일로 오세요. 선물 많이 사오신대 열차 출발합니다.
나 첫 공연이라서 몰라 잘. 빨리 알려주면서.
다시 한 번 더 출발합니다. 선물 많이 사오신대 출발합니다. 잠깐 여행 가셨어. 아! 잠깐 여행 가셨어. 리우데자네이루.
열차가 빠르네. 고속 열차인가 보네. 이 열차가 안정적이야.
사오신대.
누구?
난 영화 배우가 될 거니까 오는 길에 파리에 들러서 비싼 옷과 메이크업 세트 각종 보석 디자이너 슈즈 많이 많이 사오신대.
누가 좋아요?
부티는 좋겠다.
고마워요.
파파는 잠깐 여행 가셨어.
파파는? 어디로?
캐나다 밴쿠버.
밴쿠버에 왜?
메이플 시럽을 마셨어.
당뇨 계신데?
공기도 마시고 산책도 가시고 캐나다 밴쿠버. 선물 많이 사오신대.
열차 고장 났나 봐요.
영화 배우가 될 거니까.
고장 났어요?
오는 길에 파리에 들러서 유명 감독 납치하고 여배우들 처치하고 카메라도 뺏어온대. 부티는 좋겠다. 라라라라 좋겠다. 진짜 진짜 좋겠다.
뭐예요 고장난 열차.
준비되셨나요? 네! 이번엔 진짜 잘 갑니다. 라임라이트
열차 또 고장났대요.
라임라이트 열차에 탑승하셨나요? 네! 열차 출발합니다.
느린 열차.
네, 맞습니다. 이번엔 좀 약간 감성적인 약간 해안 열차? 약간 이런 느낌?
네, 그런
바다를 보며 달리는
무대 위를 비추는 Limelight 눈이 부신 조명빛 Amore mio 나의 신부 오 스텔라 My limelight, my Italian wine, love of my life, my Stella.
Moonlight, 칠흑 같은 밤길에 Moonlight, 내 마음을 비추네.
나팔의 작은 골목 잠들지 않는 아폴로니아, 우리들의 무대
영원히 잊지 못할 시간.
감사합니다. 한번 오늘은 이 몽글몽글한 마음을 가슴에 안고 좋습니다.
자, 여러분 다 같이 앵콜송으로 아폴로니아 Melody in my heart 아폴로니아 Melody from my heart to you.
미아 파밀리아가 이제 체험하기 점점 진행이 됩니다. 오늘 또 저희 케어가 마지막이더라고요. 아, 정말 정말 일주일밖에 안 남았지만 너무너무 진짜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그리고 더 열정적으로 즐겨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너무 충분했습니다. 너무 감사했고요.
최고였어요.
정말 일요일 밤이 너무 멋진 밤일 정도로 정말 여러분들께 너무 감동받고 갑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조심히 돌아가세요.
스티비, 스티비, 오스카, 우리 이제 공연하러 갈게야 돼. 안녕.
조심히 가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오늘 일요일이네. 다음 주에.